아는 사람 같지 않습니까? 바로 조피 대공비와 염문설이 있었던 그 문제적 남자가 되겠습니다. 나폴레옹 이 세입니다. 이 나폴레옹 이 세의 아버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죠. 그의 어머니는 마리 루이즈입니다. 이 마리 루이즈는 조피 남편의 누나가 되겠습니다. 다시 말해서 시누이의 아들이 나폴레옹 이 세가 되는 거죠. 이 나폴레옹 이 세는 부모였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와 마리 루이즈가 죽자 자신의 외가 쪽이었던 이 오스트리아 황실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조피와 굉장히 가까워졌다고 합니다. 어느 정도 가까워졌냐 하면 둘이 우정을 넘어서 사랑까지 하게 되었다는 소문이 오스트리아 황실, 오스트리아 빈에 굉장히 했다는 거죠. 그러면 나폴레옹 이 세는 조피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? 보시다시피 그의 생몰 연대는 굉장히 짧습니다. 천팔백십일 년에서 천팔백삼십이 년 스물한 살의 나이로 폐렴으로 사망을 했습니다. 마음을 주고 정을 주고받았던 나폴레옹 이 세가 사망하자 조피는 굉장히 냉정해졌다고 합니다.